사과를 먹으면 췌장이 죽고 치매 걸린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하루에 사과 하나씩 먹으면 의사를 멀리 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장건강, 심혈관 질환, 당뇨병에 좋고 특히 암을 예방하는데 너무나 효과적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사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을 망치기도 합니다. 오늘은 사과와 함께 먹으면 독사과로 변하는 최악의 궁합 3가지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궁합 첫 번째, 껍질 벗긴 사과입니다. 사과는 과일 중에서도 으뜸인 슈퍼푸드인데요. 그런데 효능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껍질을 함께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당연히 깎아내는 사과 껍질에는 알고 보면 과육보다 훨씬 많은 영양분이 들어있는데요. 껍질에만 들어있는 셀룰로스 성분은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침 공복에 껍질째 먹으면 장이 활성화되어 변비 해소에 도움이 되고요. 장내 유익균을 증식하는 펙틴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껍질 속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는 효능도 있는데요. 한국식품 커뮤니케이션 포럼에 따르면 노화와 성인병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도 과육 대비 3배 이상 들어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피부 미용에도 좋은데요. 그래서인지 사과가 많이 나는 대구 지역 쪽에서 예로부터 미인이 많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사과뿐 아니라 모든 껍질을 먹을 수 있는 과일은 꼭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 사과를 먹다 남으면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나중에 먹으려고 냉장 보관을 하실 텐데요. 하지만 이 행동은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과 내부를 보호하는 역할이 바로 사과 껍질인데요. 이 껍질에 상처가 생기거나 잘라서 과육이 노출되면 산화되면서 갈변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변한 부분을 먹으면 체내에서 활성산소가 생성이 되어 우리 몸의 세포와 DNA를 공격해서 각종 만성 질환과 노화를 불러오는 주범이 됩니다. 어느 정도는 괜찮지만 갈변 현상이 심하게 일어난 경우에는 인체를 공격하는 물질로 변하는데요. 만성피로, 고지혈증, 동맥경화나 심하면 치매까지 일으키게 됩니다. 갈변 현상을 막기 위해서 권장하는 방법으로는 소금물 식초 담그기, 레몬주 뿌리기, 산소 접촉 최소화 등이 있는데요. 그러나 사과 본연의 맛이 변하기 때문에 먹을 만큼만 정해서 정확하게 섭취하는 것이 제일 효과적입니다. 최고의 궁합 첫 번째, 귀리입니다. 귀리의 체중 감량 효과와 뇌 건강 효능이 알려지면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과와 함께 드셔야만 그 놀라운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귀리 속 풍부한 영양소가 바로 베타글루칸 있대요. 이 성분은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 피가 탁해지는 고지혈증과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방지해 줍니다. 또한 지방 중에서 무려 80%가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인데요. 이 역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몸속의 만성염증과 독소를 해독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은 귀리를 사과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로 좋아지는데요. 사과 속 펙틴이 장 속 비피더스균의 활성을 촉진시켜 중금속과 발암 물질을 싹 제거할 뿐만 아니라 혈관 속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독소까지 빼줍니다. 게다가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사과의 산성이 무리가 될 수 있는데요. 이때 귀리가 위를 편안하게 해주고 사과의 좋은 성분들의 흡수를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사과와 귀리의 풍부한 칼륨이 몸속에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까지 낮춰주니 앞으로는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 꼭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최악의 궁합 두 번째, 갈아먹는 사과입니다. 사과를 매일 먹으면 병원에 갈 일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몸에 좋은데요. 그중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사과에 포함된 안토시아닌과 펙틴이란 성분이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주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동시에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꾸준히 섭취하면 당뇨병과 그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사과 속 펙틴은 당이 혈류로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며 이로 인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에게 추천되는 대표적인 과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편하게 먹기 위해서 갈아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섬유소의 구조가 파괴되어 조화가 빨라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통째로 먹으면 섬유소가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완화해 주지만 갈아 먹을 경우에는 그 효과가 줄어들게 되고 또한 자연 당분이 농축되어 섭취하게 되므로 혈당 수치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도한 당분 섭취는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켜 췌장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 갈아 먹는 것은 피하고 통째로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좋겠습니다. 최고의 궁합 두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기적의 항산화 성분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항암 효과와 성인병 예방 그리고 노화 방지에 좋은데요. 그런데 고구마를 드시면 속이 답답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 계시죠? 고구마 속에 들어있는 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장에서 이상 발효를 일으키기 때문에 가스가 차고 설사를 유발하는 건데요. 이때 사과와 함께 드시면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과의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으로 장 운동을 규칙적으로 만들고 장내 이상 발효를 억제해서 가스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심지어 몸속에서 팽창하고 끈적한 점성을 띠게 되는데요. 위속에서 음식들이 충분히 소화되게 해주고 위와 장을 통해 영양분들의 흡수를 최고로 끌어올려줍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혈당 상승까지 막아주니 당뇨병 예방에도 탁월한데요. 특히 이 식이섬유는 사과 껍질에 제일 많으니 꼭 껍질까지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게다가 폴리페놀 성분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암과 종양이 생기는 것도 막아주니 더 잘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앞으로는 이 두 음식을 함께 드셔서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하고 활력이 넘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악의 궁합 세 번째, 장이 약한 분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과 같다라는 말이 있듯이 건강에 좋은 과일로 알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먹는 시기와 방법에 따라 독사과가 되기도 하고 금이 되기도 합니다. 사과의 성분들 중에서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과 유기산이 체내의 독소와 숙변을 배출시켜 주는데요. 그래서 변비로 고생하는 분이나 나이가 들수록 배가 나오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사과의 유기산이 장에서 유익균이 증가하도록 도와주는 건 물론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주기 때문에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과 같다고 하는 건데요. 그럼 반대로 밤에 먹는 사과는 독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는 사과의 펙틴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오히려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소화가 덜 된 섬유질은 배에서 가스를 발생시키고 새벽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만드는 건데요. 유기산 역시 위의 산도를 높여서 속쓰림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밤에 먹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침에 먹는 사과는 좋고 저녁에 먹는 사과는 안 좋다는 게 무조건 맞다는 건 아니고요. 똑같은 사과를 섭취하더라도 건강 상태 또는 섭취하는 시간에 따라 몸이 받아들이는 효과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위가 건강하고 소화 기능에 문제가 없는 사람은 아침 공복이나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먹어도 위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 흡수를 돕고 배변 기능에 도움을 주는데요. 하지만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저녁은 물론 아침에 드시는 것도 안 좋습니다. 이런 분들이 아침 빈속에 먹게 되면 구연산이 위점막을 손상시켜서 속쓰림을 유발하고 저녁에 먹을 경우에는 위산 역류를 발생시켜 밤에 잠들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럼 위가 약한 분들은 사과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저녁에 드실 경우에는 식사 후 사과 몇 조각만 드시는 것이 좋고요. 아침에 드실 때에는 위벽을 보호하는 음식인 이것과 함께 드시면 되겠습니다. 최고 이궁합 세 번째, 양배추입니다.
비타민 U가 풍부한 양배추를 먼저 섭취한 뒤에 먹거나 같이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양배추는 위장에 좋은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어서 아침 공복에 이 두 음식을 같이 드시면 맛과 영양이 높아져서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U는 위산과 자극 물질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주고 위를 보호하면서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고요. 또한 혈관 질환과 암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음식 모두 혈관을 청소해주는 식품으로도 아주 유명한데요. 그래서 사과를 먹으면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미국 뇌졸중 학회에 따르면 사과를 즐겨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발병률이 무려 52% 낮았다고 발표했는데요. 여기에 양배추의 설포라판 성분이 혈액 속에서 혈전이 생기는 것을 억제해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더욱 감소시켜줍니다. 이뿐만 아니라 두 식품 모두 제2형 당뇨병 발병을 낮춰주고 인슐린 저항성 감소와 중성지방 수치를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도 효과적인데요. 그러니 간편하게 샐러드로 만들어 드신다면 위 건강부터 심혈관 질환, 뇌졸중, 당뇨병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사과의 나쁜 조합과 좋은 조합을 참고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사과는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할 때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맛있고 건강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